존중 따위 없다. 나는 오직 승리만을 추.
군말은 필요 없어.
듀얼!
내 차례다. 에에서 마법 발동. 나타나라. 나타나라. 몬스터를 소환. 몬스터 효과 발동. 나타나라. 싱크로 소환. 차례를 마친다.
내가 할 차례다. 드로우! 패스. 속공 마법 사이버 크. 패스. 속공 마법 발동! 나와라 사이버 트윈 드래곤! 패스. 속공 마법 발동! 카드를 엎어놓겠다. 배틀! 사이버 트윈 드래곤 공격! 에볼루션 트윈 버스트! 네 목숨
끝까지.
더 높은 곳.